네, 나솔사계 리뷰해보겠습니다. 어, 이번 주 나솔사계는 어, 데이트 장면, 어, 세 커플, 옥순님, 그 다음에 영숙님, 그 다음에 정숙님, 이렇게 세 커플이 보여졌고, 이제 선택 못 받은 여성 세 분 잠깐 나왔어요. 예. 그래서 데이트 분량은 그 정도로 나왔고, 아무래도 이제 옥순님이 어, 삼 대 일 데이트를 하셨기 때문에 이 영호님하고의 모습이 제일 많이 비춰졌습니다. 음, 그래서 두 분이 좀 커플이 되지 않을까? 예, 그렇게 예상이 되네요. 보면 일단 옥순님이 이 영식님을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전혀 이성적인 매력이 없다. 음. 그래서 오늘 안으로 <laughs> 어, 대답을 해주겠다. 거절일 것 같죠? 어, 거절이 거의 백 퍼센트다. <clears throat> 좀 영식님이, 예, 좀 사람 자체도 좀 매력이 없어요. 예, 사람 자체도 좀 매력이 없어서 뭐 옥순님 아니면 자기는 뭐 알아볼 여자 없다 이러시니까, 어, 일단 여기 십칠 기 순자님한테도 차였으니까 좀 놀다 가시겠네요 그냥. 그리고 십오 영수님은 그냥 재밌는 아저씨다. 참 사람이 재밌긴 해요. 그 술자리 이 대화에서도 센스 있고, 근데 이제 일 대일 대화나 이런 거 보면 여자랑 이성적인 대화를 이 못 하시던지 모르시던지, 음, 전혀 여자랑 이성적인 대화를 못 한다. 그래서 탈락이고, 음, 주거니 받거니 대화 잘 되는 분은 영호님, 음, 영호님이었다. 충분히 이성적으로 느껴질 만한 남자였고, 이 속옷 정리하라는 이 조용하게 신호 보내는 게 멋있었어요. 어, 확실히 어, 매너 있다. 음. 그리고 일 대일 대화 모두 이십 분간 진행했는데, 어, 옥순님하고 이제 영호님 부분이 제일 많이 나왔거든요. 분량이. 서로 <laughs> 어, 저는 영호님이 저한테 관심 없는 줄 알았어요 이러고, 영호님은 <laughs> 옥순님이 여기 출연자 중에 <laughs> 남자분들한테 별로 관심 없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, 어, 서로 얘기를 시작하고 캐리어를 이제 영호님이 끌어주셨다. 고마웠다. 음, 그래서 궁금했는데 와주셔서 감사하다. <coughs> 그 다음에 이제 헤어지는 계기에 대해서 영호님이 질문하셨는데, 주로 뭐 가치관이나 성향 차이 때문에 헤어졌다. 나는 이제 가족 모임 같은 걸 좋아해서 시댁 친정을 자주 만나고 싶다. 이거 좀 독특했습니다. 음, 옥순님이 사람을 좋아하나 봐요. 이거 좀 독특했고, 근데 이제 시댁도 좋고 친정도 좋고 하면 남자도, 남자도 친정, 친정에 이제 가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게 깔려 있는 거거든요. 어, 근데 어. <laughs> 제 주변에 보면 친정에 어, 가고 싶은 남자는 굉장히 없을 겁니다. 굉장히 없을 거라서 음, 드물 거예요. 어. 그래서 여성분들이 좀 이런 점에 서운할 수 있죠. 그리고 여성분들도 시집 가는 걸 좋아하겠습니까? 어. <laughs> 근데 옥순님 좀 독특했어요. 어, 이런 거 자주 만나고 싶다고 한 부분이. 그리고 영호님은 이제 사십 전에 에, 연애해서 결혼하고 싶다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하셨고, 이제 서로 서운한 부분에서 어떻게 해결하냐, 싸움 어떻게 해결하냐, 그런 부분에서 어, 나는 사소한 거라도 좀 바로 얘기해서 좀 바로바로 푸는 편이다. 이런 부분이 서로 이제 통했습니다. 음, 서로 맞았고. 근데 이제 이 영호님이 이 옥순님은 이제 알아봤으니까 정숙님도 알아봤거든요. 그러니까 옥순님 알아봤고 첫 데이트에서 누구한테 관심 있냐 물어봤을 때는 십일 순자님이었어요. 근데 십일 순자님이 지금 여기에 이성적으로 느껴지는 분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막 울면서 인터뷰를 하신 장면이 나왔는데, 음, 영호님이 이제 십일 순자님 알아볼지 아니면 옥순님이나 정숙님 사이에서 고민하실지 이제 그게 관전 포인트고, 그리고 이 옥순님은 이제 십칠 영수님하고 십팔 영호님 둘 중에 아마 고민하실 것 같아요. 이 두 남자는 탈락이고, 근데 십칠 영수님도 매력있다고 잘생겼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녁 데이트는 이제 십팔 영호님이랑 하셨으니까 영호님도 되게 괜찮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거든요. 요 둘 사이에서 이제 고민을 하지 않을까. 음... 사실 이 두 분 다 별로 이렇게 어울려 보이진 않은데 십팔 영호님이랑 만약에 사귄다고 해도 오래 갈 것 같은 느낌은 안 들었어요. <laughs> 음, 안 들어서 과연 최종 커플이 될지. 요, 요 데이트 장면만 보면은 서로 호감을 느껴서 맞는 부분도 있고 커플 예감이 들지만 또 상황은 언제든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다음 데이트 장면 보고 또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